말해라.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부름에 응했노라. 내겐 적수가 없다.
말 조심해라. 괜찮겠군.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고통을 안겨주마.
주인님을 섬깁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걱정 마라.
이번엔 또 뭐지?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네, 주인님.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이번엔 또 뭐지?
내 목숨을 넬줄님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여긴 네가 나설 자리가 아니다, 늙은 왕이야. 잠자코 지하에 숨어 있었어야지.
말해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죠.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부르셨습니까?
말해라.
어리석은 언데드 같으니 이 방청탑은 내 것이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이번엔 또 뭐지?
내겐 적수가 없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괜찮겠군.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부름에 응했노라. 확실하게 특이하군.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내겐
망자를
명령을 내리지
적수가
부르셨습니까?
못한다.
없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시간은 흐르고 있다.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지시를 내리십시오.
말해라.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네룹의 이름으로.
말 조심해라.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내 목숨을 넬줄님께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거기에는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환할 수 없습니다.
거기에는 소환할 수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제 운명은
누구도 내게
부름에
결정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응했노라.
때가 왔군. 괜찮겠군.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산자도 죽은 자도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모두 삼켜버리겠다.
이번엔 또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걱정 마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지금이다, 서리야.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해라. 시간은 흐르고 있다.
이번엔 또 뭐지?
망자를
누구도
부름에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응했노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아, 드디어. 아, 드디어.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때가 왔군.
주인님을 섬깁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내겐 적수가 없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내겐 적수가 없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룹의 맹독을 느껴봐라. 진격하라.
말 조심해라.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네, 주인님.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부름에 응했노라. 시간은 흐르고 있다. 확실하게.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때가 왔군. 아, 드디어. 아, 드디어.
연구 완료.
리치 왕을 위하여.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나는 얼어붙은 왕좌.
누구도 내게
오랜만이구나, 아서스.
많이 변했군, 일리단. 굴단의 해골과 잘 맞지 않는 모양이지.
소환이 끝났습니다.
때가 왔군.
소환이 끝났습니다.
괜찮게.
연구 완료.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서리하니 굶주렸다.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고통을 안겨주마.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네루베 이름으로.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업그레이드 완료.
말 조심해라. 아, 드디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인님의 뜻 제 운명됩니다. 결정되었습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이번엔 또 뭐지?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특이하군. 걱정 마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겐 적수가 없다.
때가 왔군. 말 조심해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연구 완료.
부르셨습니까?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주인님을 섬깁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첫 번째 방첨탑에 도착했다. 활성화하려면 시간이 걸리겠군. 그동안 나를 지켜라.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연구 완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잠자는 자가 깨어났습니다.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네, 주인님.
방첨탑을 활성화했다. 쉬지 말고 움직여라.
방첨탑이 활성화되어 우리 통제를 받고 있다. 하지만 1, 2단이 이걸 빼앗으려 하겠지. 무슨 수를 써서든 지켜야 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내겐 적수가 없다.
이번엔 또 뭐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소환할 수 없습니까? 네, 주인님. 소환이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소환이 끝났습니다.
방첨탑을 또 하나 활성화했다. 괜찮겠군.
지시를 내리십시오.
말해라.
소환이
장자도
나는 얼어붙은
끝났습니다.
말 조심해라.
왕자만을 섬긴다.
아, 드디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이번엔 또 뭐지?
내겐 적수가 없다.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나는 얼어붙은
너와 리치 왕에게 한 번은 속았지만 지금은 내가 유리하다.
부름에 응했노라. 망각이 널 기다린다. 망각이 널 기다린다.
세 번째 방첨탑이 활성화됐다. 이제 하나 남았다. 진격하라, 나의 전사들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때가 왔고.
연구 완료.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시간은 흐르고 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부르셨습니까?
말해라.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엔 또 뭐지? 서리하니 굶주렸다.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리치 왕을 위하여.
내겐 적수가 없다. 확실하게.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자, 드디어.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서리하의 굶주렸.
부름에 응했노라. 시간은 흐르고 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
말해라.
자, 드디어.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이다, 서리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냈다, 아누바라. 옥자의 봉인이 풀렸다. 바로 지금이 스컬지.